안녕하세요, 킬링입니다. 자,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한번 찍어볼까? 어, 두 개가 있는데 얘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나는 난 얘가 더 재밌을 것 같은데요. 어, 서브웨이 슈퍼즈, 서브웨이 서프, 서프라고 불러야겠군요. 슈퍼즈가 맞는데 슈퍼즈. 자, 저는 보드가 삼십 개 있습니다. 자, 모아놨고요. 그리고 오늘은, 오늘은 많이 쓸 거기 때문에 이 보드를 쓰지 않고 좀 멋있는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거까지 좋습니다. 자, 이거 쓰고요. 자, 오늘은 꼭 신기록을 세워보고 싶은데요. 갑니다. 부스터가 없어도 신기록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점프하면서 자, 오늘은 코인을 중요하지 않고 안정감으로 최대한 안전하게 한번 해봅시다. 저는 이미 실제로 썼기 때문에 이런 상자 같은 것만 먹어주고 다시 내려가서 올라오는 안정적인 플레이만 합시다. 못 올라가겠는 건 웬만하면 되도록이면 올라가려고 애쓰지 말고 안정적이게 플레이하는 게 저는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인을 먹을 수 있으면 먹었습니다. 길이 한 개밖에 없을 땐 어차피 코인을 먹게 되잖아요. 코인을 먹어야 돼요, 어릴 때. 자, 점프, 점프맨, 아이쿠. 아, 이렇게 가려 있으니까 모르는 거지. 돈, 천 원? 에헤이. 너무 안 준다, 요즘은. 제가 파주에서 서, 살고 있는데, 파주에서 지금 제가 십칠 위에요. 이거, 이거 랭크, 랭크가 대단하죠. 육만 점. 육만 점을 찍었는데 그게 십칠 위래요. 그러면 세계는, 세계 일 위는, 아니, 우리나라 일 위는 얼마일까요?
그거, 그게 한 백만 점? 백만 점 정도 되겠죠. 아무래도 이게 게임킬러가 되면 점수가 높은 사람들이 되게 많을 텐데 전 게임킬러 같은 거 안 쓰기 때문에, 저는 아주 정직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 돈을 웬만하면 먹지 말자고요. 아, 끝까지 욕심부렸네요. 죄송합니다. 상자. 에헤헤헤. 자꾸 이렇게 이백사십일 원씩만 뜨면 제, 제가 너무 이게 너무 힘든데, 돈을 너무 벌려 하면 아까처럼 그렇게 오천 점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꼭 돈을 벌지 말고 안정적이게 하다 보면 꼭 만점 이상은 나오기 때문에 저는 진짜로 안정적이게 오늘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트팩 꺾고요. 제트팩 같은 거 꼭 먹어줘야 되거든요. 장애물 같은 걸 안 타고 그냥 갈 수 있으니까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제트팩 탈 때도 코인을 먹어주는 게 좋고요. 네, 좋습니다. 자, 자, 어휴, 보셨죠? 이렇게 안정적이지 않게 플레이라면 이렇게 다칠 수가 있는 영향이 있으니까 조심해 주십시오. 자, 보드 한번 타, 탈까요? 보드 한번 탈까요? 어, 너무 위험한데? 어, 보드 한번 타야겠는데요, 이거. 보드 한번 타주고요. 자, 갑시다. 자석도 웬만하면 먹어주는 게 좋은 이유가 이렇게 자, 안정적이게 돈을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꼭 안 좋은 길을 선택해야 한다면 저는 좋은 길을 선택할 거죠. 누구나, 누, 누, 아니, 꼭 안 좋은 길을 선택해야 된다면 좋은 길을 선택하는 게 아니죠. 네, 안 좋은 길을 선택해야 된다면 저는 꼭, 어, 어떻게든 점수를 내려고 노력할 겁니다. 제트팩을 타주면서 갑니다. 여기서 열쇠 한 번을 쓸까요? 쓰는 게 좋겠죠? 저 지금, 어, 지금 많이 왔네요. 점수. 보드 한번 타주시고요. 자, 이게 스-, 보드를 탔기 때문에 너무 빨라요. 그러니까 이걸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 자, 벌써 이만 점 다 됐는데요. 자, 보드 때문에 살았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보드의 영향을 봤네요. 봤네요. 어이쿠, 아이쿠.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우와, 진짜 빨라요, 버스.
우와, 우와, 제트팩 타고요. 웬만하면 꼭 이번에 점수를 제가 깨겠습니다. 방송사에서 제가 게임을, 게임 신기록을 깬 적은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지금 오늘 한번 깨볼게요. 자, 모두 타고요. 안정적이게 플레이합시다. 이렇게 좋습니다. 아, 아, 죽었어요. 하지만 저는 안정적입니다. 벌써 삼만 점을 왔기 때문에 여기서 다 써도 되니까 제발 신기록만 한번 깨고 싶네요. 진짜 열쇠를 아직 한 번도 안 썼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신기록을 깨기 위해서 노력해보겠습니다. 진짜 로봇 갖다가 깨면 진짜 저는 로봇을 의미 있게 생각할 거예요. 때문에 정말 좋아요. 지금 지금 천천히 하다 보면 가능합니다. 제가 이렇게 육만 점을 찍었기 때문에. 자, 제트팩 타고요. 갑니다. 경험치 다리 버리고요. 살려요. 좋습니다. 잘 살렸고요. 자, 경험치 먹어주고요. 아, 나이스. 제가 먹어주고요. 야, 써주고요. 갑니다. 그렇다고 진짜 이거 열심히 해야 돼요. 지금 열심히 하자면 이거 신기록 못 깹니다. 진짜 돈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자, 열쇠 하나 얻어주고요. 갑니다. 뜁니다. 뜁니다. 아이쿠, 아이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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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깨야 돼. 이거 못 깨면 진짜 저는 낭패입니다. 방송 진짜 이번 판 종료하겠습니다. 진짜. 아, 자, 쓰고요. 마지막입니다. 열쇠는 마지막. 이젠 정말 기회가 없어요. 아이쿠, 하나님, 하나님, 설마, 설마 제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못 깼습니까? 설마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에헤이, 에이, 설마, 에헤이, 참, 에이, 참, 천천히 좀 하지. 에헤이, 참, 에이, 깨잖아요, 봐요. 깹니다, 이제 이거. 깨야 돼요, 진짜. 먹어주고요, 바로 점프, 바로 점프, 바로 점프 해주고요, 바로 점프, 바로 점프, 바로 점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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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긴 깼네요. 예, 깼어요. 신기록입니다. 몇 점? 육만 칠천 점. 자, 아우.
많이, 이, 아니, 벌, 오, 이십 개를 썼어? 아니, 아, 열 개, 열 개를, 열한 개를 썼는데 육만 칠천 점 찍었다면 정말 좋은 거. 그리고 지금 열쇠가 많이 쓰긴 썼지만 그래도 초반엔 많이 안 쓸 거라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근데 막상 이 후반에서 많이 죽으니까 이게 힘든 거죠. 저번에 저 육만 점 깼는데 이십 개 썼거든요. 이번에는 뭐 몇 개 썼지? 여섯 개? 어, 기억이 안 나는데 몇 개 안 썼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보드는 이렇게 다시 사주면 되는데 열쇠는 못 사긴 하니까 좀 힘들긴 하지만 이십사 개 네, 충전됐고요. 좋습니다. 이제 기록을 바라지 않고 돈을 벌어볼까요? 이 돈, 돈 벌기 한번 끝나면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오늘 충분히 만족하는 스코어를 세웠기 때문에 오늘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하얗게. 아, 손이 지금 힘든데 지금. 어? 어, 제 열정을 불태우겠습니다. 이제 제 열정을 불태웠죠. 자, 보드 한번 타주시면 가볍게 제쳐지고요. 자, 자, 무엇보다 제트팩과 그 왜 점프, 점프가 정말 많이 떴기 때문에 이길 수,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죠? 네. 곱하기 칠, 점수가 곱하기 칠이었기 때문에 무엇보다 그게 제일 저, 그 좋고, 그리고 경험치도 빨리, 빨리 빨리 업되고, 그러니까 이 점수가 잘 깨지는 거지. 뭐 그렇게 잘 깨질 수는 없어요. 네. 제가 이걸 한 몇일? 한 삼 일, 삼 일 정도 묶은 스코어인데 정말 이거 깨기 힘들었거든요. 방송에서 드디어 한번 깨게 되네요. 자, 제트팩 한번 깔아주시고, 제트팩 탔을 때 돈도 벌어야 되는데 돈을 웬만하면 잘 안 벌고 저는 딴 걸 벌잖아요. 이렇게 한 번에 다 못 먹을 땐 이럴 때 자석이 필요한 거죠. 돈. 돈을 얻기 위해서. 이제 전 웬만한 장애물은 거의 다 통과하지 않습니까? 제가 봐도 그런데 설마 그렇게 안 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주시면서 자, 이렇게 들어가면 답이 없어요. 다 돈이 제 건데 뭐 이제 만 삼천 점? 어, 벌써 만 삼천 점 왔네요. 어, 이제 만 점은 껌이죠. 안 그렇습니까? 만 점은 이제 제, 제가 껌인데 이 삼만 점부터가 너무 어려운 게 삼만 점 전부터, 삼만 점부터가 정말 이게 좀 힘들어져요. 아, 아, 통과해주고요. 자, 제발, 아이크, 아야야야.
확실히 로봇은 뭔가 좀 안 좋네요. 여기 점프 능력이 좀 안 좋은 게 로봇이 그러네요. 이걸, 이걸 얻었어야 했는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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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높았어요. 괜찮습니다. 아, 맞다. 저번 판까지만 하기로 했지. 아이, 시, 너, 너무 용량이 많은데 이러면. 에이. 딱 그러면 제가 이천 점에서 끝내보기로 하겠습니다. 음, 하나. 어, 왜 제트팩이 있어? 아, 진짜 저거 보다가 멈췄네요. 아이, 괜찮습니다. 네, 저는, 음, 여기까지만 방송을 찍고, 어, 어, 노래 안 틀고 했었네요. 오늘 정말 여러모로 의미가 깊은 날이었죠? 신기록으로 또 한번 제가 여기서 만족하게 되네요. 자, 여러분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또 봅시다.